신혼부부 선물로 딱 질레트프로쉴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신디와 함께하는 꿀팁 대방출 오 위입니다. 결혼 기념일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사랑스러운 화이트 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레터링 스티커북, 투명 쇼핑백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었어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혼부부에게 로맨틱한 추억을 선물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아름다운 신혼을 더욱 특별하게 아티파티 웨딩 허니문 토퍼 삼 종 세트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순간을 더욱 빛낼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신부의 아름다운 순간을 위한 웨딩드레스. 신부미미 웨딩드레스룸의 특별한 드레스가 사만 원에 당신을 기다려요. 요즘 웨딩 트렌드에 맞춰 당신의 가장 빛나는 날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, 댄케이크 쿠키 이 세트로 만나보세요. 버터쿠키와 초콜릿 쿠키 열여덟 개가 당신의 웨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이만 팔천삼백십 원의 사랑 가득한 간식을 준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요즘 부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신디의 관계 수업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서로를 이해하고 더욱 끈끈해지는